10월 11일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에서 장애인과 지역 주민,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하는 누리 한마당이 열렸습니다. 누리 한마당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리며 화합하는 문화축제의 장으로 개회식에 이어 남양주 승부의 신, 체험마당, 먹거리 장터, 누리 장터 등이 펼쳐졌습니다.
그래요? 이런 것들이 정말
축사를 통해 이석우 남양주시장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장애인들과의 화합을 가능케 했고 취약계층과 장애인들이 소외됨을 방지하고 함께 어울리는 것이 복지이자 바로 좋은 도시를 만드는
우리 센터장님 장애 그 다문화 또 이렇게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를 여는 멋진 여성 정경숙 회장님 오셨습니다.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강당에서 열린 남양주 승부의 신에서는 이석우 남양주시장, 이계주 남양주시 의회 의장 등 내빈들과 장애인들의 게임 대결이 펼쳐져 흥미를 끌었으며 다양한 경품을 선사하기도 해 분위기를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한편 야외 광장에서는 한지공예, 발마사지 등 다양한 체험 기회가 제공됐으며 바자회, 먹거리 장터 등이 함께 열려 더욱 신나는 축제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올해 7번째를 맞이한 누리 한마당을 통해 소외된 이웃들과 함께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지역 주민들이 장애인들에 대한 인식을 바꿔 나눔과 배려 속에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남양주시가 되길 기대해봅니다.